많은 분들이 네. 그 슈주의 그 미친 서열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요. 피디님이 보시기에 슈주 내 미친 서열을 한번.
지금 일곱 명이 있는데 일단 마지막 두 명은 냅두고 한 오 위부터 가죠.
네.
오 위.
오 위.
네.
오 위는 시원 씨?
네.
아.
오, 요 정도면 괜찮아.
예.
아, 뭐 저는 굉장히 상위권이라고
어.
아, 그냥 완전 미쳐있는데.
생각을 했는데 분발을 좀 해야 되겠네요, 제가.
좀 분발, 분발 좀 해주세요.
자, 사 위, 사 위.
야, 이게 뭐라고 욕심내.
아, 욕심 좀 내봤어.
자, 사 위 가볼게요.
자, 사 위.
사 위는 이특 씨.
어.
거봐, 난 되게 정상이야.
말도 안 돼. 형이 일 등 아닌가요?
여러분들 보셨죠?
잘 모르시는 것
말도 안 돼.
나는 미치지가
같은데?
그러니까
않았어.
피디님이 잘 모르신다.
나는 정상이에요.
피디님은 실제 우리를
잠시만요. 제가 사 위를 정정할게요.
아, 사 위 바뀌었어요?
어? 네, 사 위는 규현 씨.
오, 바뀌었어.
어.
네.
너 좀 더 해야겠다.
어, 너 아쉬워한다.
아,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.
그러게.
자, 오 위 시원, 사 위 규현.
안 미친 사람이다. 내가
삼 위는
삼 위.
아, 왜 불안하냐.
려욱 씨.
어?
어, 오.
음.
제가 여태까지 본 걸로만.
본 걸로만.
아, 본 걸로만.
네.
자, 이 위.
이 위.
이 위는
내가 일 등 아니면 이 등 아니야.
진짜로? 말 안 해도 알겠네.
예성 씨.
아, 예성.
예성, 오, 야, 이 위였어.
너 예성형한테 안 된다고?
잠깐만. 예성이.
육 위는 이특 씨.
어?
아. 말 자.
와, 나 무조건 일 등이라고 생각했는데.
아, 나 일 등인 줄 알았는데.
야.
아.
자, 그러면 이제 두 명 남았어요.
여러분, 저 미쳤어요.
형이랑 나야.
잘 모르시는 것
말도 안 돼.
나는 미치지가
같은데?
그러니까
않았어.
일 등 하고 있을게요.
그렇습니다. 이동해 씨.
뭐?
아!
에이 미친놈.
아, 뭐? 아니, 아, 이거.
아니 이거
아, 이거는. 아, 이건 좀.
이유가 있어요.
아, 이유가 있어요?
이유만 얘기해 주세요.
그 사실 저희는 촬영 현장에서 한 번 더 보고 이제 음.
어, 이유가 있.
편집을 하면서 여러 번 뜯어봤을 때 방송 외적으로
아, 맞.
아, 혼자만 행동들이 있구나.
혼자 말을 너무 많이 하세요.
아, 어?
어?
제가요?
이 형보다요?
진짜.
와, 그것만 모아서
네.
어, 그거 난데?
내보내고 싶다.
나보다 더 많이 해요?
네, 혼자, 혼잣말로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우와.
막 스스로한테 얘기를 해, 말 걸어요?
막 리액션 하시고.
어. 아니 그러니까 재미를 위한 미친 게 아니라 그냥 정말로 그냥.
좀, 예,
좋은 거지 뭐.
아, 네, 맞아요.
일
예능적으로는.
이게 좋은 거예요?
등은 아, 뭐든지 일 등은 좋은 거야.
네.
분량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
그렇습니다, 예.
네.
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